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제가 그제하고 어제 비를 맞췄는데요. 어머나 세상에. 얘가 되게 물고파서 천엽변경인데 제가 작년에 진짜 예쁘게 키웠던 천엽변경이에요. 근데 요 다육이를 올해는 내놓지 않고 있다 보니까 안에 초록초록하고 물도 굶기다 보니까 홀쭉했었거든요. 근데 이틀 비 맞고 나서 살이 차 올라가네요. 지금 아주 꽉 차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주름 보이시죠? 주름. 아주 심하게 물을 굶겼었거든요. 요 사울레시스도 제가 물을 많이 굶겼어요. 그래갖고 하엽이 절반이었었거든요. 근데 오, 괜찮아졌어요. 그래갖고 다 죽어가나 싶을 정도로 물을 굶겼어요. 안에 있는 애들은. 그래갖고 바깥에 있는 애들 좀 그 위험한 애들, 그 레드 상애들은 들여놓고 안에 물고픈 애들을 쫙 내놨는데 오, 토실토실해져 가는 게 눈에 보입니다. 사실 비가 그 촬영할 때만 막 쏟아지고 그러고 나서 좀 이렇게 갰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비가 조금 오고 사실 더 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비를 맞추려고 막상 내놓으니까 그렇게 충족할 만큼 비는 오지 않았어요. 근데 내일은 또 이제 남부지방 쪽에 제가 알기로는 비가 많이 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150mm, 100mm도 어마어마하고 50mm도 어마어마한데 150mm 중부에 그 6월 달 중순서부터 말까지 계속 그렇게 내렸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또 이제 남부 쪽에 비가 내일 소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비를 오동통하게 지금 맞춰갖고 애들이 지금 물을 따로 챙겨주지 못하다 보니까, 그리고 6월 중순서부터 물을 계속 굶겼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렇게 사이가 많이 뜨죠. 물 고파갖고. 그래서 비를 그제 마치고 어제도 마쳤어요. 어제. 수연은 잎사귀가 이렇게 좀 오동통해졌는데 색깔을 완전 초록하게 뺐죠. 중부는 원래 이 중부가 이게 장마가 시작이 되면 7월 말 정도에 장마가 시작이 돼서 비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었거든요. 근데 또 이제 6월 중순서부터 이게 코로나 이후로 좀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갖고 6월 중순서부터 또 이렇게 또 비가 하여튼 뭐 애들이 빗물 먹고 오동통해졌다는 거. 그렇게 끝물에 그 장마비를 맞히는 건 괜찮아요. 분갈이 오래된 애들, 막 분갈이한 애들은 위험합니다. 비를 맞춘다는 거는 무름으로 가서 하늘로 가라는 뜻이기 때문에 막 분갈이한 애들은 절대 빗물을 주지 마시고 수돗물에는 염소, 소독 이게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소독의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파랑새도 색깔을 이게 완전 초록하게 뺐어요. 저 예쁜 파랑새인데, 그러니까 며칠 좀 2, 3일 내놨다고 그래도 라인을 짓고 요즘에 살짝 그리네요. 핑크빛 살짝 돌죠. 완전 초록해졌거든요. 그래서 파랑새는 진짜 햇볕에 내놓고 키워야 다육입니다. 그래서 베란다 안에서 좀 얘는 키우기가 좀 어려운 다육이에요. 이렇게 얘도 지금 에오니엄 속에 할로윈인데 아주 심하게 하엽이 됐어요. 물을 상당히 많이 굶겼기 때문에. 그래서 하엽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제 내놨죠. 얘도. 얘네들은 장마비를 잘못 맞으면 이 목대가 많이 물러요. 그리고 비를 맞히기 전에 하엽 정리를 먼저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 비를 맞히기 전에는 하엽 정리를 싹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느낀 거는, 제가 며칠 전에 그 화분을 하나 떨어뜨렸어요. 뒷베란다에서. 근데 걔가 아주 잘 크고 있었거든요. 예쁘게 웃자라지도 않고 <laughs> 잘 크고 있었는데, 어저께 그 이제 김치 그 냉장고 위에다 올려놨었어요. 이렇게 그 다이소 선반 쪽에다 이렇게 해갖고 올려놨었는데 바구니죠. 근데 하얀 게 보이는 거야. 하얀 게. 사실 걔가 뽑혔었는데 화분을 떨어뜨려 갖고 뽑혀갖고 흙을 심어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 그걸 심어주기 전에 생각을 했던 게 있어요. 아, 이렇게 그 뽑힌 애들 있죠. 화분을 깨트리고 그런 애들이 좀 약해져요. 병충해. 병충해 약해지기 때문에 병충해, 그러니까 충에 생기거나 아니면 곰팡이 균으로 죽을 확률이 여름에 많아요. 그러니까 온도가 쌀쌀할 때는 괜찮은데 온도가 이제 습도도 많고 장마철 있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라 다를까 어저께 보니까 <laughs> 뭔가 하얀 게 보이는 거예요. 심어줘야 되겠다 생각하고서, 아, 너 이제 심어줘야지, 시간도 되고 좀 널널하니까 <laughs> 심어주자 하고 딱 보는데 뭔가 하얀 게, 제가 요즘에 시력이 겨울 초까지는 괜찮았다. <laughs> 겨울 초까지 약간 이렇게 눈이 건조해져 갖고 시력 검사를 한번 해봤거든요. 봄에? <laughs> 봄에 해봤는데, 선생님 요즘에 시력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시력이 왔다 갔다 해갖고, 제가 원래 그 매 시력이 아시죠? 매 시력이었는데 <laughs> 아주 딸아이보다 눈이 시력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갖고 딸아이가 안경 끼고 그래갖고, 아, 누구 닮아서 너 이렇게 <laughs> 안경을 끼니 그랬었는데, 그래갖고 이제 선생님한테, 그래갖고 선생님 안과 해갖고 이제 검사를 해봤더니 1등급이 나온 거예요. 1등급. <laughs> 그래서 눈이 갑자기 요즘에 안 좋은 것 같았는데 1등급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laughs> 선생님이 물어보는 거예요. 눈은 어떻게 됐냐고 해서 1등급이 나왔다고. 그래서 <laughs> 패스를 했는데, 아니라 다를까 요즘에 또 핸드폰 글씨가 침침해서 이 글씨가 왜 이렇게 잘 이렇게 조그매 보이고 안 보이지 했었는데, 타는 냄새가 나지? 잠깐만요. 타는 냄새가 나갖고 나는 또 우리 집에 내가 뭐를 올려놨나 했는데 밑에 창문을 이렇게 열어놨잖아요. 밑에서 기가 막히게 뭘 또 태우나 봐, 플라스틱을. 이야, 참. 이야.
태우는 플라스틱 냄새 아시죠? 이게 우리가 페트병 뚫을 때 인두로 뚫잖아요. 그 냄새가 팍 올라와 갖고 지금 핸드폰을 끄고 다시 안으로 <laughs> 들어갔다가 확인하고 왔어요. 근데 여기 지금 밑에서 뭘 태우나 봐요. <laughs> 기가 막히게 또 뭘 태우시는지. 하여튼 제가 어디까지 얘기했죠? <laughs> 냄새 때문에 갑자기 확 또 나갔다 왔네요. 그래서 그 이제 다육이 우리가 이제 얘를 화분을 떨어뜨렸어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상처가 나잖아요. 그러면 여름에 무름이 올 확률도 높고 병충해, 깍지나 응애가 생길 확률도 높아요. 그래서 어저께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하얀 게 없던 게 막 보이니까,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보니까 깍지. 그래서 얼굴이 막 이렇게 뭉개져 있어갖고 거기에 이제 깍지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다육이도 얘네들도 이렇게 한번 화분이 떨어뜨려갖고 상처가 나고 뿌리가 뽑혀 있었잖아요. 흙을 바로 심어주지 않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면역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깍지나 응애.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다육이도 면역이 좀 약해지면 병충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영양제를 챙겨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다육이 키우면서 여태까지 막 이렇게 병충해가 생긴 적은 그렇게 딱히 막 이렇게 심하게 생긴, 뭐 화분에 딱 하나, 뭐 두 개 이렇게 발견되는 거 있어도 전체가 막 깍지, 작년 빼고 <laughs> 작년은 여기서 갑자기 8월 중순에 응애가 쫙 걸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게 10년 만이에요. 그러니까 10년 넘게 키우면 그런 적이 없었는데 진짜 이렇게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이 아주 오래 키워도 간혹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작년에는 응애 때문에, 근데 그 애들이 다 무사하게 살았어요. <laughs> 응애약을 그 약을 두 가지를 사갖고 와갖고 한 세 번씩, 세 번씩 뿌렸었는데, 세 번씩, 세 번씩 사실 뿌리기 힘들어요. 한 가지 약으로 세 번을 뿌리고 또 한 가지 약으로 한 번을 뿌렸던 것 같아요. 세 번까지는 아니고. 그래서 총 4번을 뿌렸나? 그래갖고 이제 박멸을 했죠. 그러니까 한 가지 약으로는 박멸이 안 된대요. 그래서 두 가지 약으로. 근데 깍지는 괜찮아요. 깍지 약은 제가 이제 매머드. 근데 제가 비상약들이 있어요. 근데 약을 잘, 제가 농약이다 보니까 잘 안 쓰는데요. 그래서 어저께 걔는 그냥 따로 캐치해서 얼굴도 막 뭉개지고 그래갖고 그냥 버렸는데, 혹시나 해서 아니나 다를까 걔한테 깍지가 생겼다는 거는 다육이도 면역이 약해지고 영양성분이 없으면 병충해가 생길 수 있답니다. 일단은 이렇게 지금 애들이 토실토실 해준 것 같아요. 저기 보면 러블리 로즈가 상당히 물고팠거든요. 저기가 이쪽으로 왔는데 이렇게 보면 러블리 로즈가 상당히 물고파갖고 그 장마철에 얘가 물도 고픈데 물은 안 주고 비는 계속 내리다 보니까 여기가 하엽이 이렇게 두껍게 무른 듯이 지는 거예요. 하엽이 무른 듯이. 그래갖고 제가 이제 그거를 작년에 경험을 해갖고 그렇게 딱히 얘가 무름으로 가겠다 걱정은 안 했었거든요. 경험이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무른잎이 목대는 괜찮으면 그 무른잎을 빨리 떼어주면 이렇게 살아요. 얘도 무른잎이 그러니까 6월 한 말 정도 해갖고 제가 떼어준 것 같은데 괜찮죠. 근데 얼굴만 좀 <laughs> 여기에 무른잎이 많이 생겨갖고 얼굴이 반쪽이 됐죠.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아주 잘 있네요. 그래서 빗물을 잘 맞춘 것 같아요. 이렇게 묵은 애들은 괜찮은데 막 분갈이한 애들은 진짜 조심해야 돼. 무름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마디바가 아주 핑크핑크 예쁘죠. 사실 얘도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멕시코 자이언트 걱정을 많이 했는데 <laughs> 괜찮네요. 얘는 생각외로 너무 잘 있네. 저희 집에서 가장 안 되는 애들이 백분을 하얗게 칠하는 애들이 진짜 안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무름으로 잘 가는 애, 한 달, 막 두 달 이렇게 살다 가는 애가 이렇게 백분 칠하는데, 데려올 때도 그렇게 얘를 기대를 안 하고 그냥 데리고 왔어요. 가격대도 이렇게 예전엔 되게 <laughs> 비쌌는데 너무 저렴하게 파셔갖고 그 산책로에서 그래갖고 얼른 데리고 왔는데 아주 씩씩하게 잘 있어요. 그리고 요 멕시코 자이언트 뒤에 있는 마디바, 물이 상당히 고팠거든요. 근데 요번 비 연장 맞고 괜찮아진 게 눈에 보이네요. 이렇게 애들이 짱짱해진 게 눈에 보여요. 사실 어제하고 그제 이렇게 비를 맞췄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비가 오면 오늘도 맞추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괜찮네. 흙도 보면 다 말라져 있어요. 이렇게 흠뻑 젖을 정도의 그 처음에 비가 막 쏟아지니까 그게 몇 시간 쏟아지면 흠뻑 젖는데 딱 촬영할 때만큼만 <laughs> 비가 막 쏟아져 갖고 금세 말랐어요. 딱딱하게. 금세 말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있는데 <laughs> 넬술은 얘기했죠. 얘네들이 이렇게 띄어져요. 장마철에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화분에 심은 애들도 분리가 돼요. 애들이 잘 있네요. 이렇게 뭐 제가 뭐 한두 번 키운 것도 아니고 이게 매 해를 넘어서 10년이 넘은 거잖아요. 그래서 믿음이 <laughs> 있다 보니까 괜찮아요. 이렇게 잘 키우고 있는데 이 걸이대를 물어보시더라고. 어디서 샀는지. 그러니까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에 꽃보다 다육이 베란다 걸이대를 검색을 하시면 정보가 딱 떠요. 어디서 샀는지, 얘가 몇 센치인지 <laughs> 요렇게. 이게 지마켓에서 제가 이제 일단 검색을 쫙 하고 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마켓에서 가장 저렴하게, 그러니까 요 판매하는 거 있죠. 베란다 걸이대 중에서 가장 그 최신 형태로 해서 가장 <laughs> 저렴하고 가장 크고, 그거를 제가 이제 검색을 싹 해서 이게 공장에서 파시는 거예요. 이 철제 공장에서. 그래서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신 형태로 가로가 100cm, 세로가 한 30cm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걸이대를 내놓고 키우면요, 확실히 애들이 달라져요. 햇볕을 많이 보기 때문에 안에 있는 애랑 바깥에 있는 애랑 다르거든요. 그리고 제가 걸이대 있기 전에는 그 다이소 소꼬리 선반 아시죠? 거기다가 한 7개, 8개 정도 되는 이제 다육이를 담아갖고, 얘 앞 동향이다 보니까 앞베란다에 해가 떨어지면 뒷베란다에다가 높은 곳에 <laughs> 올려놓고, 또 뒷베란다 해가 떨어지면 또 앞베란다, 이렇게 여러 번 이동을 해서 되게 진짜 막노동이죠. 그때는 몰랐으니까. 그때는 얘네들이 너무 예뻐갖고 그런 거를 몰랐는데, 지금 키워보니까 왜 이렇게 그렇게 고생을 했는지, 그냥 내놓고 키우면 되는데. 근데 확실히 훨씬 예뻐져요. 앞베란다, 뒷베란다 옮기는 것보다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해갖고 내놓고 키우는 게 훨씬 예뻐진답니다. 그래서 오늘 애들 보니까 아주 건강하게 잘 있네요. 그리고 확실히 분갈이가 오래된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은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없는데 탈이 나는 애들은 꼭 새로 여름이 되기 전에 한 2, 3개월에서 뭐 얼마 안 된 애들, 그런 애들이 탈이 나지, 분갈이가 좀 오래된 애들은요 아주 씩씩하게 여름을 잘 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 아주 잘 있네요. 이렇게 살구민금도 제가 내놔봤는데 연장 이틀 얘도 비를 맞은 거죠. 그리고 햇볕에 그 이제 비가 쏟아지고 해가 뜨고 그랬었는데 타지 않고 잘 있죠. 아주 씩씩하게. 살구민금도 상당히 예쁜데 <laughs> 베란다 안에 있으면 이렇게 듬성듬성 웃자라요. 그래서 얘도 오전 햇빛 타지 않을 정도의 햇빛에 내놓고 키워야 예뻐지는 살구민금입니다. 예쁘죠? 가격이 많이 착해졌어요. 이게 진짜 넬솔은 스펀지처럼 이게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되게 보기에는 단단하고 돌처럼 변할 것 같은데 은근 장마철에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 화분하고 그 접촉이 돼 있잖아요. 얘네들이 넬솔 이렇게 심어놓은 거. 저는 그렇게 계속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장마철에 이게 습도가 있고 또 이제 해가 들고 그럼 얘네들이 불었다 오그랐다 불었다 오그랐다 하니까 이게 화분에서 떨어져요. 살았을 텐데 습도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하니까 이게 화분에서 분리가 되고 깜짝 놀랐는데 그렇습니다. 뭐 나중에 다시 해갖고 심어주면 되고, 넬솔에 있는 애들도 은근 잘 커요. 이렇게. 네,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